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오직 주만이, 나 주님만을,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주님 앞에 내 생명.
할렐루야. 성도님들, 이 아침도 주님의 은혜가 넘치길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시편 116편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서 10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저를 사랑하는도다. 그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누르고 음부의 고통이 내게 미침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자비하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어리석은 자를 보존하시나니 내가 낮게 될 때 나를 구원하셨도다. 내 영혼아 네 편안함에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내가 생존 세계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내가 믿는 고로 말하리라. 내가 큰 곤란을 당하였도다. 아멘. 만약에 성경을 다시 번역하게 된다면 1절의 시작이 좀 달라져야 합니다. 내가 사랑함은 여호와께서 나의 음성과 간구를 들으셨기 때문이라. 이렇게 번역해야 할 것입니다. 처음과 나중을 바꿔놓으면 본래의 느낌이 사라지는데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번역본이 그렇습니다. 먼저 내가 사랑한다라고 고백하고 거기에 이유가 따라오게 노래 부르고 있습니다. 유행가를 들어보면 대부분 사랑에 관한 노래이죠. 사랑하는 자를 내가 왜 사랑하는지 수많은 노래와 유행가들이 있습니다. 시편도 사랑의 노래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노래를 작곡 작사한 것이고 오늘날까지 내려온 아주 오래된 찬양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1절 노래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사랑한다. 왜냐하면. 여러분, 내가 이 시의 작사가가 됐다고 생각해 봅니다. 내가 여호와를 사랑한다. 왜냐하면. 그리고 그 다음 소절로 어떤 내용으로 작사하시겠습니까? 어떤 노래를 여러분은 만드시겠습니까?
사랑의 노래는 지극히 사적이며 개인적이죠. 오늘 시편의 노래도 바로 그렇습니다. 물론 대중에게서 함께 불려질 수 있는 노래들도 시편에 많이 있지만 오늘은 좀 더 개인적인 고백에 가까운 노래입니다. 나는 여호와를 사랑한다. 왜냐하면 1절에 이렇게 말하죠. 그는 나의 목소리를 들었고 나의 자비를 위한 간구를 들으시기 때문이다. 2절에는 그의 귀를 나에게 기울이시니 내가 사는 동안 그를 부를 것이라. 우리 모두는 가끔씩 이 고백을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목소리를 들으신다는 것은 잘 아는데 느끼지 못할 때가 더러 있습니다. 자비를 구하는 간청에 하나님이 나를 항상 듣고 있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의 사랑의 고백이 더 자주, 더 강하게 나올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으로 인해 하나님을 사랑한다 고백하십니까? 사실 사랑한다 고백한 적이 오래된 것은 아닌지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사랑한다고 고백하신 적이 언제입니까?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가 신과 사람의 관계가 아니길 바랍니다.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 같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일 것입니다. 신뢰가 쌓일수록 사랑이 쌓이고 더 많은, 더 깊은 고백이 나올 것입니다. 신뢰가 쌓이려면 당연히 신뢰가 쌓일 만한 상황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신뢰가 쌓일 수 있는 상황은 좋은 상황일 리만이 없습니다. 오히려 위기일 때입니다. 우리도 위기의 상황에서만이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의 진가를 알 수 있게 되고 그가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인지 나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인지 더 깨닫게 됩니다. 위기 없는 사랑은 검증되지 않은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삶에서 이런저런 위기를 겪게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과의 신뢰가 쌓이도록 하시기 위해 우리와의 사랑의 관계가 돈독해지도록 이런저런 위기를 지나게 하시는 것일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와의 관계를 최우선으로 여기십니다. 그래서 그 관계를 위해서라면 우리가 생각하기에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포기하게 만드시기도 가져가기도 하십니다. 왜냐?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과 더 깊은 관계를 맺으시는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아니하십니다. 없어질 것이고 사라질 것을 쫓아가게 놔두시기보다 우리로 영원한 생명을 지금 누리고 더 깊은 은혜와 사랑을 누리게 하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3절을 보면 저자는 죽음의 순간까지 가는 위기를 겪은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으로 좀 편하게 살고 싶고 행복하게 살고 싶지 않겠습니까? 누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고생하고 위기에 빠지기를 원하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저자에게 그런 위기가 있으므로 이런 신뢰를 하나님께 가지게 되고 그런 신뢰가 기반이 되니까 이렇게 뜨거운 사랑의 노래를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에 지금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이 없다면 반대로 내가 하나님을 신뢰함이 어느 정도인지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저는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많이 봤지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사람은 많이 보지 못했습니다. 가끔씩 성도들이 기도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몰래 엿들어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믿습니다, 믿습니다는 수도 없이 들어봐도 이때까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는 그렇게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믿습니다라는 말보다는 사랑합니다는 말이 좀 더 믿음 있는 말이 아닐까요? 거기에는 이미 신뢰라는 것이 바탕이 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어제 한 믿지 않는 분과 대화를 나누게 됐는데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 있어 믿음은 신뢰라는 단어가 더 어울린다고 했습니다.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에서 부모가 자식에게 보여주는 많은 것들이 자식으로 부모를 신뢰하게 만들죠. 왜냐? 자식의 목소리를 부모는 듣고 늘 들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일단은 들어보는 것이 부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자식은 부모를 사랑하게 되죠. 믿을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신뢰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늘 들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이 시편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오늘 하루 생활하실 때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위기가 오더라도 걱정하지 않을 것은 그분을 향한 나의 신뢰가 커지는 것을 위함이라는 것 아시고, 오늘도 주를 사랑하는 나의 마음 변치 않고 나를 향한 주의 신실하신 사랑 깨닫기 위해서 같이 기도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또한 우리 각자 성도들의 가정 가정을 위해서 또 중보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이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너와 같이 있고 싶어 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